네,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앉아주셔도 좋습니다. 네, 한화이글스 한용덕 감독과 송은범 선수, 이성열 선수, 그리고 넥센 히어로즈에서는 장정석 감독, 김상수 선수, 김하성 선수가 입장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용덕입니다. 우리 한화 이글스는 시즌 초에 시작할 때 144경기 도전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지금 도전을 해서 좋은 결과가 나왔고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멋진 경기 보이도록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장정석입니다. 우선 와일드카드 미디어데이 하는 날 이런 말씀 드리긴 했는데 정말 쉽지 않은 과정들을 잘 이겨내고 또 이 자리에 오게 됐습니다. 어쨌든 이 준플레이오프만큼도 준비 잘해서 좋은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가 한화 와서 첫 포스트 시즌을 들어갔는데 올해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가지고 이 자리까지 왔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모든 선수들이 준 플레이오프가 아닌 더 위에서 시즌을 마무리하길 다 바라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 좋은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상수입니다. 지금 기아를 이기고 올라와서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데 좀 컨디션 조절 잘해서 좋은 경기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성열입니다. 저희가 저희 팀 슬로건인 것처럼 올해 한 해 야구판을 흔들었기 때문에 가을 야구 가서도 잘 준비해서 또 판을 흔들어 볼 수 있도록 잘 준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일단 열심히 잘 준비했고, 예, 저희 팀원 모두 다 더 준 플레이오프뿐만이 아니라 네, 더 높이 한국 시리즈까지 바라보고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